교회에 하나님이 사도를 세우고 목사를 세우고 교사를 세우고 또 각 직분을 주신 본질은 교회의 몸을 세운 데 있다. 교회의 본질은 예수의 충만에 있다. 그리고 신앙생활의 핵심은 내가 무엇을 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에게 붙어 있느냐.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하든 내 존재를 통하여 예수가 드러나야 된다는 거죠. 예수가 드러난다는 것은 최종 계시자 하나님이 드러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고린도 교회에는 특별히 10장에서는 거짓 선지자들이 교회에 침투를 했어요. 거짓 선지자들은 자기를 근거로 삼아서 외모로 가지고 세상적인 걸 가지고 사도 바울의 사도권에 대하여 비판하고 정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린도 후서 10장은 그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거예요. 왜? 자기를 근거하니까. 자기를 기준하니까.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는 자기를 근거하고 자기를 기준하기 때문에 어리석은 자들이다. 우리 12절 봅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도다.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요, 내가 내 종이 되는 거예요. 내 옳음에 내가 종이 돼. 내 욕심에 내가 종이 돼. 하나님이 없으면. 당시에 거짓 선지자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선악과의 주체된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남보다 나으면 교만해져. 근데 이 기준 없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남보다 못하면 절망해. 그리고 거짓 선지자의 특징은 비판과 정죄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우리 안에도 우리 속이 아직도 안 변하게 되면은 내가 좀 잘한 것 같으면 남을 비판해요. 또 좀 못한 것 같으면 낙심해요. 그리고 절망에 빠져요. 이미 공부했던 것처럼 윤리도덕의 기준으로 비교의 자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실 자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여러 인물이 있지만 요셉을 우리 지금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요셉처럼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요셉은 형제들에게 인신매매를 당했잖아요. 그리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이제 총리가 돼가지고 형제들을 만나요. 잠시 어떤 TV를 봤던데 45 먹은 부부가 나왔어요. 근데 그 남편의 시가집에 명절 때도 안 간다는 거예요. 아예 전화도 안 한다는 거예요. 아예 단절하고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형제들 부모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한테도 아예 전화 안 한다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버는데. 그러면 요셉이 여러분 어떻겠어요? 그 형제들에게 팔림을 당하고 그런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만났을 때 우리는 또 이랬니 저랬니 따질 거 아니에요. 근데 요셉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그 요셉의 감정에 대해서 일체 성경에 언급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은 형들이 나를 팔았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습니다. 분명히 주어가 사람에서 하나님으로 바뀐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그처럼 억울한 삶을 살았지만 요셉은 형들에게 인신매매를 당하고 누명을 쓰고 감옥생활을 했지만 자신을 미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는 이랬는데 내가 저랬는데 이렇게 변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직 그는 하나님이 앞서 나를 보내셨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생활하다 보면 이해되지 않는 일을 겪고 또 본의 아니게 상처도 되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사람이 주어가 되면 항상 나는 피해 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어떤 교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사람이 했다 하면은 피해 의식, 내가 손해 본 거예요. 내가 억울한 거예요. 내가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으로 주어가 바뀌면은 그런 피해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의 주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좀 억울한 일을 당하고 내가 손해를 보고 마음의 상처를 입고 또 본의 아니게 이해되지 않는 일을 겪을 때마다 사람이 했다 그러면은 내가 손해봤으니까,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으니까 항상 난 피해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만 나오면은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정죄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했다면은 그런 피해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이 하나님이 당신들보다 먼저 나를 보내셨습니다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하신 일에 우리는 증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13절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른다고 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눠주신 범위와 한계가 뭐겠습니까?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죠. 우리의 한계는 말씀 안에서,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상처가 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은 남의 영역을 침범하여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려는 탐욕적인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 봅니다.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15절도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한 것이 아니라. 18절, 16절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선악과의 주체가 되는 삶, 예수가 없는 삶은 어쨌든 자기 성을 쌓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가인이 그랬던 것처럼. 믿음이 없으니까. 가인은 믿음이 없었어요. 믿음이 없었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모든 걸 책임져야 돼요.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성을 쌓는 거예요. 성을 쌓다 보면 결국 남는 것은 내 상처예요. 여러분이 친구들하고 사귀어 보세요. 우리 항일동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 와서 설교하면은 먼저 부족하다 그러잖아요. 자기 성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우리하고 교제하려고 성도들하고. 그러니까 내 성이 높아지면 나도 상처가 되고 상대에게도 상처가 되는 거예요. 내가 낮아지면 물은 위에서 밑으로 흐르기 때문에 나도 편하고 상대도 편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음이 없는 자들은, 은혜를 모르는 자들은 자기 성을 쌓다가 아픔과 상처 속에 살아간다는 거예요. 가인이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그러나 복음의 능력은 자기 성을 허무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역설적인 얘기를 해요. 나는 아니요. 14절 후반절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15절 하반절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에 따라 너희 가운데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16절 너희 지역을 넓혀 복음을 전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 온 것은 자기 이름을 증명하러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몸도 왜소하고 말도 잘 못하고 몸도 아프고 머리숱도 적고 그랬지만 사도 바울이 회심하기 전 바울은 어땠어요?
엄청 강했잖아요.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 갈 때만 해도 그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는 군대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성격이 보통이 아니었어요, 사실. 근데 이제 누구 믿고 나서? 예수 믿고 나서. 내가 포획자, 비방자, 반역자 고백하잖아요. 근데 예수 믿고 나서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그래서 예수 믿고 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바보 같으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그걸 모르고 너 사도권이 있느냐? 세상 족속으로 비판하고 조롱한 거예요. 오늘 본문에 바울이 그러잖아요. 내가 너희들을 고린도 교회에 온 이유는 하나님의 통치에 따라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러 왔노라. 여러분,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은 해석의 범위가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넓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안에도 마음의 상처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안에도 이해되지 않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안에도 지금도 풀지 못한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피해 의식과 상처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예요? 그 모든 일을 하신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 믿는 자들은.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면은 이 문제 안 풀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면 이 문제 안 풀려. 하나님은 풀려. 요셉과 형제들과 22년 동안 그 쌓였던 모든 문제가 하나님이 당신들보다 먼저 당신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아멘.
이 하나님이 주어가 될 때 모든 문제가 에바다 열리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속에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도 왜 상처 아픔이 없겠어요? 이해되지 않는 일이 왜 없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으로 주어로 바꾸세요. 그랬을 때 우리의 상처가 치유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의 공동체가 비판하고 정죄의 장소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생명의 지경으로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의미에서 교회의 가장 중요한 책임과 가치는 하나님을 바로 아는 거예요.
아멘.
주님을 바로 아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 인정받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으로부터 자랑하고 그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을 근거하여 자신을 자랑했다는 거예요. 우리 아까 읽었잖아요. 12절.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거짓 선지자들. 그러나 성경은 단호합니다. 오늘 17절 봐봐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이라.
아멘.
18절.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는 자기를 칭찬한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한 자이니라. 우리가 인정받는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라는 거예요.
아멘.
주님 앞에. 세상은 얼마나 자기 성을 쌓았느냐를 보고 평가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예수께 붙어있느냐를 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예수를 얼마나 닮아가느냐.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주어가 하나님이냐 사람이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내가 평생 피해자로 사느냐 하나님의 일에 증인으로 사느냐, 이게 결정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주어가 돼서 해석하면은 저 사람이 저 사람 때문에 풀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어가 되면 모든 매였던 문제가 한순간에 하나님의 증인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을 보세요. 주어가 자신이야. 아말렉과 전투에서 첫 번째 한 일이 뭐예요? 자기 이름의 비석을 세우잖아요. 이제 내가 주어야. 내가 주체야. 그러고 나서 다윗이 골리앗을 물치고 돌아왔더니 그 여인들이 창화해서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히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사울은 항상 주어가 누구니까? 나니까. 기분 나쁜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 계속 이제 누굴 죽이려고 그래요? 다윗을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주인 된 삶에 누가 종이 된 거예요? 내가 종이 된 거예요. 그리고 사람으로 해석하니까 항상 누가 피해자예요? 내가 피해자야.
내가 왜 다윗부터 못 나야지? 자기가 피해되는 거예요. 자기가 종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만들어 놓은 성에. 그러나 다윗은 어떻습니까? 항상, 물론 다윗도 이제 범죄를 하고 실수를 하지만 다윗은 그래도 항상 하나님께, 주님께 붙어있는 삶을 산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골리앗과 이제 전투를 하잖아요. 다윗은 그 골리앗과 전투에서 승리를 하지만 자기가 자랑하는 것은, 야, 내가 이 물맷돌 하나로 골리앗을 물리쳤다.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하나님이 주어가 된 거예요. 하나님이. 그리고 다윗이 밧세바와 범죄하고 나서도 그러잖아요. 주여, 나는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소서. 주님 앞에 인정받아야 되니까. 주님 앞에 붙어 있어야 되니까. 주여, 나를 제발 쫓아내지 마소서. 주여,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님께 붙어있는 기도했던 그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제 그런 모든 삶을 살고 믿음이 굳건하게 세워졌기 때문에 우리가 좋아한 시편 23편, 여호와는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내 존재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어떤 누가 주인의 삶을 사느냐. 내가 주인의 삶을 살고 세상에게 내가 인정받고 세상에게 칭찬받으려면은 내가 스스로 거기에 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나는 피해자야. 저 사람 때문에, 저 애 때문에, 저 일 때문에 항상 나는 피해자. 그러니까 항상 내 마음에는 아픔과 상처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이 했다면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의 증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요셉이 그토록 억울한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하나님의 일의 증인이 되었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훈련해야 돼요. 저도 설교 준비하면서 마음을 다시 먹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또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직장에 제약이 관영한 세상에 살기 때문에 수없는 억울한 일이 있는 거예요. 수없는 비방거리가 있는 거예요. 수없는 이해되지 않는 일이 있는 거예요. 그때마다 나를 근거해서 사람 앞에 인정받고 사람한테 칭찬받게 되면 나는 영원한 피해자, 영원한 나는 그 사건의 종이 되는 거예요. 딱 올무에 끼어가지고 자유를 못 누려요. 그러나 그 주어를 하나님으로 바꾸는 순간 그런 종의 올무에서 에바다 열릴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자꾸 사울처럼 너 기념비 세우라. 너가 잘났어. 너가 인정받아야지. 너 이름을 증명해라. 너가 남보다 더 잘났잖아. 세상이 이렇게 유혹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사울의 기념비를 보지 아니하시고 주여 나를 떠나지 마소서. 주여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 그 주님께 붙어있기를 간구하며 울고 있는 그 다윗을 우리 주님은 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왜? 항상 주님을 근거했기 때문에. 항상 주님이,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시므이가 그를 비방합니다. 내버려 둬라. 하나님이 그걸 허락했지 않겠느냐. 다윗은 멋진 삶을 살아요. 이처럼 오늘 여러분 우리가 짧은 내용이지만 고린도후서 10장을 이제 마치면서 우리 인생의 주어가 누구인지를 점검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처럼 나를 근거로 삼는 인생은 평생 비교의식 속에 피해자의 삶, 그 감옥에 갇힌 삶을 산다는 거예요.
남보다 나으면 교만의 성을 쌓고 남보다 못하면 열등감의 구덩이를 파며 자꾸 타인을 비판하고 정죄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고백하는 복음의 원리는 내게 주어진 범위 한계를 인정하고 그 안에서 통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삶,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를 증명하라는 여러분 피곤한 삶을 끝내시고 주님을 자랑하는, 주님께 칭찬받는, 주님 앞에 인정받는 그런 삶을 사십시오. 내가 주인이 되고 나를 근거하게 되면, 세상으로부터 내가 인정받게 되면, 세상으로부터 인정받으려고 하면은 항상 피해의식에 산다니까. 피해의식에 사니까 좋은 말이 안 나와요. 그러나 하나님으로 주어를 바뀌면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란 이름을 부르는 순간 우리 마음속에 불평이 사라지고 원망이 사라지고 피해의식이 사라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증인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가지 권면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입술에서 나오는 불평과 상처의 문장에서 주어를 하나님으로 바꾸십시오. 불평과 상처의 피해자의 종으로 살지 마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격하는 증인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셉이 그렇게 억울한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의 증인이잖아요. 하나님이 보냈다 그러잖아요. 두 번째는 수평적 비교를 멈추고 수직적 주님과 거리를 점검하세요. 사람 옆에 사람, 나를 근거해서 수평적 비교의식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누가 잘했다, 누가 뭐했다. 이 수평적 비교의식을 갖기 전에 수직적인 하나님과 내가 어떤 관계에 있는가, 하나님과 관계를 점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비교의식이 되는 내성을 무너뜨리는 쉽게 말하면. 세 번째는 세상의 응시와 거울 앞에 서지 마시고, 그 말은 뭐예요? 세상의 돈으로, 세상의 권력으로, 세상의 쾌락으로 우리를 자꾸 비추고 해요. 그러한 것들이 자꾸 우리를 응시해요. 그러면 우리도 방어적 응시자로 자꾸 거기에 맞서고 싶어요. 오늘 새벽에 노아 홍수 때 네피림이 했던 것처럼 용사 아름다운 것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들과 결혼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맞서지 마시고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주님 앞에 인정받고 주님 앞에 칭찬받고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울 앞에 자꾸 자신을 점검하여서 진실로 우리의 인생의 주어가 비교의식을 넘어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하나님으로 여러분의 존재와 인생의 주어가 바뀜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자꾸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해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증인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